그녀는
예쁘다.
덕성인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그녀는 예쁘다의 상큼 발랄 엠씨 예은.
저는 예은 씨보다 더 상큼발랄 유쾌 엠씨 은채입니다.
네, 그렇답니다. 어, 어느덧 개강한 지도 벌써 일주일하고도 삼 일째 되는 날인데요. 은채씨, 어떻게 지내고 계신가요?
네, 저는 수강 신청을 잘못한 덕분에 즐거운 통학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이렇게 은채씨처럼 지친 덕성인 여러분을 위해 저희 그녀는 예쁘다가 즐거운 방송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은 씨, 근데 어떻게 즐겁게 해주실 건가요?
아이, 다 준비한 게 있죠. 그거는 이따 만나보시고요. 일단 제가 준비한 곡 듣고 올까요?
세븐틴의
예쁘다.
어떤 표현법을 써야만 내 맘이 전해질까? 마음을 꺼내서 너에게 복사해 붙여야 하는 건가? 어느 멋진 날에 나에게 짠하고 나타나선 내 맘을 취하고 시선을 빼앗고 넌 욕심쟁이. 내가 하고 싶었던 말은 Don't take this the wrong way, but 너 말고 난 보여. It's so ice ice baby. At the same time 넌 날 녹여. Just can't get enough. 날 너에게 속임없이 보여주고 싶어. 우리 서로를 선택했고 난 단위로 집중해. 널 볼 때 나 숨이 체할 것 같아. 평소엔 안 그러는데 예쁜 말 모두 모아서 받아주고 싶은데 난 넌 넌 너 앞에서 난 자꾸 들어가는 물을 마시면서 혼자 나 나는 너에게 더 끝까지 차올랐던 그 말을 내일 꼭 하겠어. 너의
네, 세븐틴의 예쁘다 들어봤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프로그램 소개를 간단히 해봐야겠죠?
네, 그녀는 예쁘다는 그동안 소중한 사람들, 가족, 친구에게 하고 싶었던 이야기를 하는 코너, 너에게.
소소한 이야기, 소소한 이야기.
아, 은채 씨 지금 뭐 하시는 거죠?
어, 이 광고 못 보셨어요?
네.
네, 그럼 프로그램 소개 이어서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소한 이야기를 들어보는 코너, 줄여서 소이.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생일이나 기념을 축하하는 생일 축하합니다. Congratulation, 祝你生日快乐 시간까지.
와, 삼 개 국어를 정말 대단하십니다.
네, 저는 준비된 엠씨니까요. 그럼 첫 번째 코너 너에게 시작할까요? 보영아 안녕. 갑자기 네 이름 들려서 깜짝 놀랬지? 내가 방학 내내 방에서 뒹굴뒹굴 굴러다니고 있었는데 네가 나한테 좋은 추억 하나라도 더 만들자고 여행 가자고 했었잖아. 이박 삼일의 짧은 국내 여행에 계획은 뒤죽박죽이었지만 너랑 함께 간 여행이어서 너무 행복하고 재밌었어. 네가 아니었다면 난 이번 방학도 미련하게 보내고 새학기가 된 지금도 엄청 후회하고 있었을 거야. 정말 고마워.
네, 첫 번째 편지 만나봤습니다. 친구와 함께한 여행, 어, 진짜 너무 좋았을 것 같아요.
그러게요.
예은 씨는 이번 방학에 여행 갔다 오셨나요?
어, 저는 뭐 큰 긴 여행은 안 다녀왔는데 그냥 가평에 친구들끼리 일박 이일 이렇게 뭐 물놀이 하러 갔다 왔었어요.
음,
은채 씨는 어디 갔다 오셨어요?
저도 가족 여행으로 가평 갔다 왔거든요. 어, 작년에는 고삼이었으니까 못 갔는데 이번에 정말 오랜만에 다녀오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음.
네.
어, 근데 은채 씨 그거 말고 다른 여행 기억나는 거 없어요?
다른 여행이요?
글쎄요.
아, 실망이네. 우리 방학 초반에 이렇게 같이 강화도 다녀왔잖아요.
아, 맞다, 맞다. 아, 저희가 또 단합을 위해서 가평에서 고기도 구워 먹고 물놀이도 했죠.
네, 덕분에 제가 가평을 세 번 갔다 오긴 했지만 <laughs> 일 박 이 일 동안 비가 진짜 많이 오긴 했는데 이 빗속에서 물놀이 한 거 진짜 재밌었죠?
네, 저도 진짜 특히 동기 언니, 동기분들이랑 언니들이랑 함께 가서 너무 좋았죠.
근데 친구들이랑 여행 가면은 약간 좀 잘 안 맞아서 스트레스 받거나 그럴 때도 있지 않나?
아무래도 사람마다 스타일이 다르니까 평소에 친했던 친구랑 여행 가서 부딪히기도 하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런데 우리 사연을 주신 학우분께서는 보영이라는 친구분하고 잘 다녀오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사연도 보내주셨겠죠?
네, 저도 이 사연 들으니까 친구들과 떠나고 싶어졌어요. 떠나요, 둘이서 모든 것을 흘를 버리고.
네, 다음 편지 만나보시죠.
작년부터 다이어트 결심만 수십 번, 아니 수백 번은 넘게 하던 제 친구가 드디어 다이어트에 성공했습니다. 제 친구가 부끄러워할까봐 이름을 밝히진 않겠지만 내 친구 떵이야, 너 요즘 너무너무 예뻐졌어. 원래 마음도 예뻤는데 건강한 몸매, 예쁜 얼굴까지. 너 혼자만 이 세상 살려고 하냐? 다이어트 성공한 거 축하하고 넌 이 몸무게 유지하고 난 뺄 수 있도록 노력하자.
이야, 다이어트에 성공하셨다니. 떵이님, 의지가 진짜 대박, 진짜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어, 그러니까요. 보통 다이어트란 매일 결심해야 하는 것 아닙니까? 실천하기 너무 어렵던데 저는.
그쵸. 작심삼일을 매일 해야죠.
네.
<laughs> 사실 저도 지금 다이어트 중인데, 아, 이건 정말 거의 고문 수준입니다.
<laughs>
왜냐면 아니 자꾸 옆에서 막 같이 밥 먹자고, 특히 지금 동기분 피디님 분이 자꾸 저한테 유혹하시고 그럼 뭐하러 막 먹, 많이 빼냐고 막 그러신다니까요.
근데 제가 보기에 예은 씨는 안 빼셔도 될 것 같은데? 지금 충분히 아주 늘씬해 보여요.
그게 제가 스타일링을 잘하는 겁니다. <laughs> 제가 그 속살 안 보이려고 진짜 기가 막히게 스타일링을 하는 겁니다.
에이, 아닌 것 같은데? 오늘 방송 끝나고 우리 닭강정 어때요?
아닙니다. 제발 유혹하지 말아주세요. 이번에는 반드시 해낼 것입니다.
오, 안 넘어오시네요. 맛있게 먹으면 영 칼로리라던데? 진짜 안 드실 거예요?
그게 내가 마음은 영 칼로리인데 몸은 그렇게 생각하진 않더라고요. <laughs> 절대 안 먹을 겁니다. 네, 바로 다음 편지 만나볼게요. 지수야 안녕. 너가 이 방송을 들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편지를 보낸다. 우리의 인연은 음, 언교에서 시작됐잖아. 나 우리 반에 우리 과 아는 사람이 없어서 걱정 진짜 많았거든? 근데 원래 우리 반이 아니었던 네가 우리 반으로 오게 되면서 만나게 됐었지? 만약에 네가 우리 반 안 오고 원래 그 반에 계속 있었으면 우린 아마 지금도 모르는 사이겠지? 매일 저녁에 밥 먹고 너희 방 가서 피피티 만들고 드라마 볼 때 진짜 재밌었는데. 아, 우리 벌써 이 학년 이 학기다. 많이 늙었지? <laughs> 너는 나에게 비타민 같은 친구야. 네 큰 목소리랑 웃음소리는 우울하던 나를 항상 웃게 해. 너 진짜 개그맨 해볼 생각 없냐? 내가 이제까지 너만큼 재밌는 사람을 못 봤는데. 어, 오그라들지만 앞으로도 우리의 우정이 계속됐으면 좋겠어. 매일 너한테 투덜대고 미안하고 고마워 지수야.
I'm breathing on your waiting song. Oh, your song. Now speak in part. Oh, let me start. Oh, I start. Give your story. Give your story. Give your story.
Give your story away.
네, 듣기만 해도 훈훈해지는 편지 잘 듣고 왔습니다.
네, 저도 읽으면서 막 자꾸 입꼬리가 올라가가지고 자꾸 발음이 안 됐어요.
아, <laughs> 네, 이 사연자분께서는 기숙영 하시면서 지수라는 친구분과 우정을 계속 이어오고 계시는가 봐요.
<laughs> 그러게요. 사실 근데 기숙영어가 들어가기 전에 진짜 스트레스잖아요. 막 이, 삼 주 동안 몇 시간씩 영어 수업 듣는다고 생각하면.
네. 맞죠. 저도 너무 부담스러웠어요. 특히 다른 친구들이랑 몇 주 동안 같이 생활해야 한다는 게, 음, 좀 부담스럽죠.
음. 근데 막상 해보면 진짜 추억이지 않아요? 그 약간 언교하면 야식이라는 약간 수식어가 있을 정도로 친구들이랑 맨날 야식 시켜 먹고 밤 늦게까지 이야기 보따리 풀고 그러면 진짜 재밌었던 것 같아요.
<laughs> 네, 맞아요. 저, 저는 특히 집이 파주라서 왕복 네 시간 정도 걸리는데, <laughs> 네, 며칠 동안 이게 기숙영어를 통해서, 어, 통학을 안 하니까 그게 특히 좋았던 것 같아요.
<gasps> 음. 그거 진짜 좋죠. 이거는 진짜 들으시는 분들도 통학러만 이해하실 수 있어요.
네. <laughs>
내가 집 앞에 지금 바로 학교가 있다는 것은 정말 엄청난 일입니다.
네.
<laughs> 네, 이렇게 말을 하니까 언교에서의 추억이 새록새록 떠오르네요.
현재도 언교 생활을 하시는 학우분들이 계시죠? 네, 이 사연처럼 친구들과의 좋은 추억 많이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여러분의 우정을 응원합니다.
Dick pulls the sheets away. Says, Jane, you look the same as you did yesterday, not the week before. Jane, where's my head today? Ear left the pillow and my eyes float away. Got a mind to be outdoors. And where should we go? And where should we go? And where should we go? Jane moves those training wheels. The thought of leaving is so surreal. Don't leave the side alone. Two wheels and handlebars. Can't see for the street signs and the motor cars. Let's find the open road. And where should we go? And where should we go? And where should we go? Dick dear, the sun is low. I lift my feet and let the wheels roll.
And where should we go? And where should we go?
소소한 이야기, 소소한 이야기.
은채 씨?
아, 네, 사과드리겠습니다. <laughs> 여러분의 소소한 이야기를 들어보는 코너, 소이 시간인데요. 오늘은 여러분의 어떤 소소한 이야기가 있을지 지금 바로 만나볼까요?
네, 소소한 이야기, 소소한 이야기 출발!
뭐야, 나보고는 하지 말라더니 왜 예은 씨가 해요?
아, 피디님 지금 빨리 은채 씨 마이크 꺼주세요. 사, 여러분 사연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저는 서울살이 이 년 차가 된 사람입니다. 작년 이월 말 서울에 올라와 대학교를 입학하고 하루하루 너무 설레고 기뻤어요. 근데 이 학기가 되고 또 이 학년이 되면서 슬럼프에, 슬럼프에 빠져 아직도 허덕이고 있습니다. 이제 서울살이는 제가 꿈꿔왔던 것만큼 달콤하지도 또 행복하지도 않아요. 매일 우울한 하루가 반복되고 제가 정말 하고 싶은 일이 무엇인지도 모르겠습니다. 타지에서의 삶은 너무나 외롭고 힘드네요. 저 좀 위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이고, 약간 타지에서 혼자 살아간다는 게 쉽지가 않죠.
그렇죠. 집에서 학교 다니기도 정말 쉽지 않은데 혼자 사는 것 얼마나 어려울까요?
그리고 우리가 그 고등학교 때 꿈꾸는 대학 생활이 있잖아요.
네.
근데 그거랑은 아무래도 진짜 대학 생활은 차이가 큰 것 같아요.
맞아요. 많은 차이가 있죠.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듣고 싶은 과목이나 어, 시간표를 저의 생활에 맞게 짜서 그렇게 즐겁게 대학생활을 하고 싶었는데 이게 수강 신청이라는 아주 <laughs> 큰 경쟁이 있잖아요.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때문에 계획도 무산되고 관심 없는 과목 듣게 되는 경우가 되게 많았죠.
어, 이건 확실히 은채 씨만이 할 수 있는 <laughs> 말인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약간 대학생활 하면은 캠퍼스를 전공책 두꺼운 막 한 십 센티미터짜리 전공책을 팔뚝에 끼고 약간 하하하하 하면서 <laughs> 캠퍼스를 거니는 그런 상상 많이 했었는데 현실은 너무 두꺼워서 제본하고 다니는 네, 그런 현실입니다.
음. 네. 네. 음, 맞아요.
아무래도 현실과 이상이 너무 다르다 보니까 그런 점에서 괴리감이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자신이 하고 싶은 게 뭔지 모르겠다고 하셨는데, 아, 이런 생각을 할 때 걱정이 정말 많이 될 것 같아요.
네, 흔히 대학생이 많이 하는 고민이죠. 저는 이럴 때일수록 다양한 활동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예를 들면 뭐 운현방송국이나 뭐 운현방송국 아니면 운현방송국 같은 거창한 거 말고 네, 그런 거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렇죠. 또 혼자 타지에서 살아가는 거 진짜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어, 기다리는 가족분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가족분들 생각하면서 그냥 어, 네.
음, 운현방송국을 들어오세요.
<laughs> 네, 그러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슬럼프에서 얼른 빠져나오시기를 바라면서 힘내시라고 선물 말로 쿠폰 드리겠습니다. 맛있게 드시고 힘내세요.
Fall out of bed and catch a fading star. Fancy, I woke up before my alarm. Rub my mind through my eyes, it's the best I can do before it's automatic habit of returning to you. Though I smile when it happens, almost as if it was magic. It means there's a God somewhere and he's laughing. And I shuffle my slipperless toes to the kitchen, still low to the ground, but high on living. And I know, I know it's gonna be a good day.
안녕하세요. 벌써 개강한 지 며칠이 지났네요. 방학이 끝나지 않기를 그렇게 그렇게 학수고대했건만 이렇게 이 학기가 찾아왔습니다. 저는 이번 학기에 결심한 게 정말 딱 하나 있는데요. 바로 학점 삼 점 오 넘기. 매 학기 학점을 얼마나 죽 썼는지 제 성적 너무 처참합니다. 제가 어떻게 공부해서 대학 왔는지 진짜 모르겠어요. 저 진짜 공부하는 방법을 까먹은 것 같은데 어떡하죠? 공부하려고 하면 자꾸 잠오고 핸드폰 만지고 싶고. 근데 이번에는 진짜 그런 유혹들 다 떨쳐버리고 삼 점 오 꼭 넘고 싶습니다. 그래서 말인데 여러분은 공부를 어떻게 하시면 그렇게 좋은 학점을 받으시나요? 그 비법 좀 알려주세요. 제발.
Looking out from a cul-de-sac, watching the bend of the earth take the black of the night from the dirt. I can see from the depths of my readjusting eyes a reflection of yeses.
저도 방학이 끝나지 않기를 그렇게 바랬는데 어쩌다 보니 개강을 했네요.
네, 진짜 시간이 너무 빨리 가요. 약간 학교를 이렇게 좀 다니다가 과제를 조금이 아니라 많이 하고, 어, 그러다 보면 시험 기간이고 시험 공부를 조금 이제 해볼까 하면은 시험이 바로 코앞에 있어요.
네. 네, 맞아요. 진짜 중간고사 보면 기말고사고. 근데 방학은 왜 이렇게 늦게 다가오죠?
어, 저는 일 학기 방학, 이 학기 방학이었으면 좋겠어요. <laughs>
방학. 저도 바라는 바입니다. 어, 저도 일 학기 때 성적이 처참했는데 선배님 진짜 시험 성적 오르려면 어떻게 해야죠?
네, 선배인 제가 뭣도 아닌데 말씀해 드리, 드려보겠습니다. <laughs> 일단 뭐 수업 시간에 수업 열심히 듣기, 이거는 기본 중에 기본인데 잘 안 지켜지죠.
네.
그래서 저는, 음, 약간, 음, 뭐 앞자리에 앉아요. 그럼 돼요.
어, 앞자리에 앉으면 집중이 잘 되나요?
앞자리에 앉으면 진짜 교수님 눈치 막 보이고 난리 아니죠.
<laughs> 네. 하여튼 그 말은 참 쉬운 것 같은데 잘 신- 실천이 안 되죠. 네, 저도 이번 학기에는 예은 씨가 말씀해 주신 것처럼 앞자리에 앉아서 좋은 성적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저도 좋은 성적 받을 수 있도록 열심히 공부하겠습니다. <laughs> 사연 보내주신 학우분도 좋은 성적 얻으시길 간절히 바랄게요.
Congratulations and celebrations when I tell everyone that you're in love with me. Congratulations and jubilations. I want the world to know
Congratulations, 짜공짜 짜공짜 공짜
Congratulations, congratulations, 당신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빠바바바밤. 오늘은 어떤 축하 메시지가 있을지 들어볼까요?
네, 팔월 십오일 생일이었던 유성아, 방학 중에 생일이어서 우리 얼굴도 못 봤잖아. 내가 많이 늦었지만 생일 진심으로 축하해.
구월 칠일, 와우! 오늘 생일인 지연아, 생일 너무너무 축하하고 이따가 수업 끝나고 연락할게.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모두 다시 한번 진심으로 생일 축하드립니다.
우!
you're in love with me. Congratulations and jubilations. I want the world to know I'm happy as can be. I was afraid that maybe you thought you were above me, that I was only fooling myself to think you'd love me.
네, 이제 정말 마칠 시간인데요. 앞으로 학우 여러분의 많은 참여 기다리겠습니다.
사연 참여는 어디?
운현방송국 홈페이지, 페이스북, 에브리타임에서
그녀는 예쁘다는 다음 주에도 계속됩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안녕! 그녀는 예쁘다를 마칩니다. 이 시간 제작 임민주, 기술 김소연, 진행의 정은채, 조예은이었습니다.